오늘도 말고 구름 대박. 조식 먹으러 갑니다.
뭐야 그게? 어!
아, 뭐해, 뭐해. 비주얼 괜찮아. 그 수영복 기능은 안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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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 우와, 우와, 우와. 해커, 해커. 우와, 미쳤다. 뭐야? 뭐야, 이거? 와우.
오늘은 근데 좀 어제보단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 오늘도 오션이.
와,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음.
야, two person.
와우!
오, 오,
미쳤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아,
안 무서워?
전혀? 아, 제가 어떻게. 그럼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태어난 거.
모닝 글로리 시켜.
응?
무슨 맛일까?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고 다이어트 하러 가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대박. 이게 뭐였지?
Chili crab.
누들.
다 씹어 먹는 거네.
응?
껍질 다 부셔지네. 음.
뭐야, 이거. 아, 이게. 아, 이게 안에 그게 없는 애. 아, 새우였구나.
새우 맞네. 음.
근데 맛있게, 냄새가 고소하다. 오징어까지 야무지게. 와, 진짜 이뻐. 대박.
아.
와. 아.
있을래?
와. 수박?
삼백 원.
엥?
말이야? 사백 원, 오백 원.
자기 먹을 거면 사. 어.
너무 싼데?
그니까 핵싸. <gasps> 까까 좀 사야지. 사야 될까? 오, 나 이거 먹어볼래. 너 헤이즐넛? 아, 이걸로 사야겠구나. 이거랑 엑스트라 쿠키. 친구가 왜 없어? <laughs> 보라카이는 <laughs> 같이 댄스 파티 할 친구 있었잖아.
아.
정말 완벽한 휴가라고 할 수 있어.
얼굴을 찍을 수 없어. 진짜 크다. 와, 오늘도 역시 파랗고 초록. 제 아이스크림 집이 제일 시원하겠지. 이팔일구.
There you go.
휴대폰 안 들고 갔다고?
Enjoy.
Thank you.
응? Thank you. Thank you.
오빠 와 겁나
야, real, real crab이래.
어, 그러게. 거의 사십 분 걸려서 나왔고요. 근데 밥이 있다고 했는데.
응?
양고기 막 부셔져.
네. 저, 저 activity는 시작되면 다 차더라고.
응. 아, 진짜?
일주일, 일주일 다 차 있어, 아예.
우리끼리 들어가도 되는 거 맞지?
아니, 안 적혀 있었어. 그, 하지 말라고 돼 있었어.
음. 와, 너무 예쁘다.
뭐야?
그니까. 쉐쉐라고 했지, 방금.
맛있겠네.
아니 마뱀이가 유리에는 못 걸어 다니나 봐.
음, 그러네.
어, 그래서 저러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유리 안 되지? 왠지 발에 빨판 있을 것 같은데. 마뱀아.
한번 좀 해봐.
그러니까 한번 보자. 맘마 먹는 거.
저기 있어, 밑에 있어. 어디 있어?
뱀이도 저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아래 문들에 있어.
오,
움직이는
오! 잡았어.
오, 좋다, 차.
어?
더 좋은 거. 어제보다 좋은 거 아니야?
같은 차인데?
그래? 좋다, 하루 종일. 오늘도 맑음.
아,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
와. 와, 진짜 멋있다. 예쁘다.
You're free?
어, 예쁜.
파노라마로 찍어야겠네.
또? 잠깐만, 이거 한 번만 영상으로 찍고. 너무 예뻐. 이거 안 남겨, 진짜. 그래, 파노라마 오빠가 찍어라. 오빠 잘 찍어. 어, 좋네, 시내는.
카이도 baked 치즈 타르트.
헐. 헉, 뭐 되게 많은데?
버거 킹.
샌드위치 바는 뭐야?
진짜
어, 이름이 굉장히 맛있게 생겼어. 갈까?
좀.
음, 양이 많지가 않구나.
음, thank you.
Thank you.
치킨이 없네 위에?
Thank you. 가자. 것 같아.
이게 텅텅 비었다고 하던데?
그래? 저 뒤쪽도 뭐 있네. 오.
대박 대박. 한국에서는 일도 없는 거.
새거 맞아?
아니 이거 새거 아니야. 새거 달라고 해. 이거 한국에서 단종됐거든. 와 진짜 미쳤다. 나 이거 좋아하는 색깔 있는데. 대박 대박. 헐. 탄중아루 비치 가는 중. Welcome to 탄중아루 비치. 뭐야? 친구 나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여기는 거의
다.
Brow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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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wn is quick.
야. 어. 갈래? 음. 소세지를 찌는 건지 빵을 찌는 건지.
계산했어?
아니 계산 안 해. 아? 그냥 여기가 쇼핑몰 제일 좋은 것 같아. 세븐일레븐 좋아. 음, 신기하다. 오빠도 회사에 새갈래?